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상담심리치료학과 이 학번 신입생 안영주,
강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수교육과 신입생 이 학번 김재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사선화학과 신입생 이 학번 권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헬스케어학과 이십칠 학번 재학 중인 재학생 김승윤입니다.
저는 공공인재학부에 재학 중인 이일 학번 마이진이라고 합니다.
학교에 들어오기 전 로망이 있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일단 대학교에 오게 되면 엠티 너무 가고 싶었고,
그리고 이제 연애해가지고 남자친구랑 손잡고 벚꽃 보러 가고 싶었어요.
네, 저는 학교 이제 새로운 시작이니까 친구들 많이 사귀어서 같이 여행도 가고 싶었고 술자리도 한번 즐겨보고 싶었고
또 팀플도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또 하게 돼서 로망을 조금씩 이뤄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친구들이랑 많이 사귀어가지고 친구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 다닌 게 제 로망이었습니다.
제 로망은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고 캠퍼스 거니는 게 제 로망이었습니다.
네, 우선 약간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대학교에 입학하면 뭐 여자친구가 생길 것이다 이런 로망이 있었고, 또 저희 학과에는 이만기 교수님이 계셔가지고
저희 인제대학교 스포츠 헬스케어학과와 함께
처음 입학하면 뭐 되게 볼 때 신기하겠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저는 대학교에 들어오면 이제 엠티를 가거나 축제를 하는 게 로망이었는데, 아무래도 중고등학생 때랑은 좀 다르게 뭐 연예인을 실제로 본다거나 이제 주점 같은 곳에서 놀 수 있다 해가지고 기대를 되게 많이 했고, 또 기숙사 생활을 이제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는 이제 룸메들이랑 친해져서 같이 노는 게 또 하나의 로망이었습니다.
로망이 현재 많이 실현되셨나요?
어, 엠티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는 못했지만 저희 학과는 상칠원이라는 체육대회를 엠티 대신해서 매우 즐거웠고, 그리고 주변에서 지금 연애를 많이 하지만 저는 아직 남자친구가 없어서 벚꽃은 보러 가지 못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대학교 오면 애들 다 어른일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친해져야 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다들 얘기도 잘 들어주고 다 같이 잘 즐기는 분위기라서 적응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학교 생활 잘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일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친구들과 많이 사귀고 여러 가지 맛있는 것도 먹고 해서 지금 제가 원하는 로망과 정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아아를 사가지고 걸었던 적이 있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춥고 손시려워서 조금 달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처음에 제가 일 학년 때 십칠 년도에는 코로나 상황도 아니었고 또 아무래도 체육과라서 남학생이 많다 보니까 일 학년 때 특히 그 과팅 제의가 저희 과로 많이 왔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만기 교수님 같은 경우는 처음 뭐 일 학기 이때 처음 수업할 때는 진짜 되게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막 신기했었는데 계속 해마다 뵙고 하니까 지금은 다른 교수님들과 똑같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완전 코로나 학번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로나 학번에 속해 있는 학번으로서 아직 엠티를 가보지도 않고 축제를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숙사에 살고 있어서 기숙사 로망은 거의 백 퍼센트 실현은 됐고 그래도 졸업 전에 축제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까지는 그래도 전체 총합으로 봤을 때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실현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학교 생활 하시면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저는 이제 아무 장학금이나 상관없이 장학금 한 번은 받아보고 싶어요.
네, 저도 <laughs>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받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저는 지금 비교과 활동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데, 비교과 활동해서 선배님들과 또 친구들 다양하게 만나, 만나고 그런 학교 활동 적극적으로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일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학과에 빠르게 더 적응하고 학점을 좀 높게 한번 목표치가 있으니까 그거에 가- 다다를 수 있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맞추고 싶습니다.
저도 재윤이처럼 학점 따는 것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많은 선배님들이 일 학년 때는 많이 놀고 즐겨라 라고 하셔서 어, 과 친구들이랑 뭐 축제도 즐기고 가능하면 뭐 체육대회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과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어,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사 년째 다니고 있다 보니까 일단 졸업을 얼른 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첫 번째 목표는 오 학년을 하지 않고 제때 어, 졸업을 할 수 있는 게 목표고, 또 학생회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큰 사고 없이 무사히 마, 마무리하는 것도 목표고 학생들에게 이제 기억에 남는 학생회가 될 수 있도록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어, 일단 학업으로서의 목표가 제일 많은데 현재는 학점 사 점대를 계속 유지하는 게 목표고 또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활동들을 되게 많이 한다고 생각해서 이제 뭐 청운자치회나 뭐 부회장 활동이나 근로활동이나 되게 대학교 생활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후회 없이 다 하는 게 현재 목표입니다.